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카빙셰프 권셰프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자, 오늘도 권셰프와 즐거운 수박 카빙, 그 다음에 태국 카빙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자, 오늘은 태국 카빙, 음, 그 전에 했던 것이 기본편이라고 했다면 지금은 좀 약간 응용해서 웨이브도 넣어보고, 그 다음에 톱니도 넣어봐서 톱니를 이용한 태국 카빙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태국 카빙은 여러분들이 그 전에 이 급 수박 카빙하고는 좀 더 다르게 두 가지로 제가 나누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급 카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반 커팅을 해서 거기에 나왔던 이 급을 응용해서 만들었던 번외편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태국 카빙은 그거하고 좀 다르게 칼이 깊이 들어가는 거, 그 다음에 각도가 어떻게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태국 카빙, 수박 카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출발! 자, 저희가 그, 그 전에 했던 부분들, 어, 커팅하, 어, 커팅하기 위해서 껍질을 제거했던 부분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껍질을 제거를 합니다. 껍질은 조금씩 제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오늘 하고 있는 것은 수박 카빙 중에서 태국 카빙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으니, 어, 여러분들은 수박 카빙, 태국 카빙, 음, 할 때 각도가 어떻게 들어가는지, 그 다음에 어떻게 응용이 되는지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껍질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애플 수박이라고 있습니다. 애플 수박도 어, 전주 한옥마을에 오시면 즐기실 수 있는 메뉴 중에 하나인데, 어, 개인적으로 괜찮습니다. 자, 전주 한옥마을 놀러 오시면 애플 수박, 어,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자, 자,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커팅을 해주시면 됩니다.
칼은 저는 태국 카빙 칼 <clears throat> 사용하는데, 이 칼은 저 끝에 뾰족하게, 어, 그을 수 있는 뾰족한 부분이 있습니다. 이걸 가지고 저는 이렇게 십자가를 그려줍니다. 그러면 이 센터점이 나옵니다. 그러면 저는 이 점 오로 반지름 이 점 오로 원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카비칼, 태국 카빙 칼 구십 도, 구십 도를 칼은 한 반절 정도 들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부터 시작해서 사십오 도로 들어가 주시는데, 이건 한 삼분의 일 정도 칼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고 커팅을 해 주십시오. 자, 제가 잘 잘랐으면 한 번에 나옵니다. 자, 한 번에 나왔죠? 자, 여기서 좀 더 다듬어지지 않은 부분 다듬어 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수박에 지금 원통을 하나 만들어서 제가 통을 하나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수박은, 태국 카빙은 그리는 게 아니고 만들어지는 겁니다. 잎 하나하나씩 만들고 그 다음에 통을 만들어서 하나하나 잎을 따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잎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잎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. 또 잎을 그 다음 과정을 위해서 다듬어주는 작업 해주시고요. 자, 여기서 다시 칼이 약간 들어가는 정도, 십오 도보다는 한 십 도 정도 각을 세워서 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칼이 겹치게 넣어주시면 또 하나의 잎이 나옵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칼이 어떻게 들어가는지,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빼주는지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천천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에와 끝을 다듬어주고 이 잎과 이 잎 사이에 꽃잎이 하나 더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보이셨으면 이 안쪽 통은 다시 다듬어서 원통으로 만들어 줍니다. 자, 그 다음 이 꽃잎과 이 꽃잎 사이, 이 꽃잎과 이 꽃잎 사이, 사이사이에 다시 꽃잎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꽃잎과 꽃잎, 지금 그 사이사이에 꽃잎을 제가 놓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또다시 꽃잎, 두 번째 꽃잎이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러면 또 가운데는 다듬어주는 작업 필수로 이어져 나가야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꽃잎을 좀 과감하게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꽃잎이 좀 더 숙여져 있어야 하니까 숙여져 있는 꽃잎을 표현한다 생각하시고 꽃잎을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화면으로 칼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잘 확인해 주시면 여러분들 카빙할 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눕혀서 제가 꽃잎을 넣고 있습니다. 그 전하고 좀 다른 방법으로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안쪽으로 꽃잎이 들어갔을 때 표현하는 방법, 그 다음에 여기서 마무리하는 방법. 자, 이렇게 해서 안에는 좀 그전에는 활짝 폈다면 약간 덜 핀 꽃에 대해서 표현을 해 보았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이 끝은 다시 한번 다듬어 주시고요.
다듬어 주셨으면, 자, 이 안에만 지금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저는 어떻게 표현할 거면 어, 톱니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톱니 하는 방법 여러분들 궁금해하신 기법 중에서 하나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 부분을 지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톱니를 넣습니다. 칼끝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여러분들 꼭 확인해 주세요. 자, 한 바퀴 돌리고 그 다음에 껍질을 제거를 해주세요. 음, 이렇게 한 번에 안 빠졌다는 것은 제가 뭔가 칼집이 덜 들어갔다는 의미입니다. 그러면 한 번 더 칼집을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하면 하나의 톱니가 완성이 됐습니다. 여기 보면 좀 덜 다듬어진 데를 제가 살짝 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톱니를 하나 넣습니다. 톱니를 하나 넣으니까 좀 더 고급져 보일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톱니 들어갑니다.
톱니는 톱니하고 톱니 사이에 들어가는 게 제일 이쁩니다. 최대한 톱니하고 톱니 사이에 톱니를 넣는다 생각하시고 톱니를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다시 저번하고 똑같이 옆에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도 한 방에 안 빠지네요. 자, 자 여기까지 해주시면 그 다음부터는 평평하게 다듬어주는 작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수박 카빙 중에서 태국 카빙이 그나마 시간이 덜 걸리는데, 그래도 태국 카빙이 좀 빨리 한다고 해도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작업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작품이 지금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디자인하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지금 수박 카빙, 태국 카빙에 대해서 어, 일 편을 만들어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 편은 다시 여기서 이어서 다시 이 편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수박 카빙, 태국 카빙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수박 카빙은 행사, 그 다음에 이벤트, 뷔페 행사 때 많이 사용하면 되니까 그때 전시해 주신 것도 좋은 방법이니까 꼭 잊지 마시고요. 태국 카빙 기초 과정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같이 한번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 편 기대해 주시고요. 자, 여기까지 일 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자. 제발.